세계 탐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중해 연안의 작은 공국인 모나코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화려한 카지노, 왕궁, 억만장자들의 놀이터 뒤에는 아름다움, 비밀, 그리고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숨겨진 규칙들이 있는 세계가 있습니다. 모나코 여성과 화려함의 아우라. 파리가 패션의 수도라면 모나코는 야외에 빛나는 런웨이입니다. 이곳 여성들은 우아한 라이프 스타일을 구현하며 디자이너 드레스를 입고 고급 부티크를 거닐며 세련미와 지중해의 편안함을 조화시킵니다. 그들의 스타일은 프랑스의 세련됨과 이탈리아의 열정을 결합하여 시대를 초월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 여성들은 단순한 사격의 명사 그 이상입니다. 그들은 아름다움과 품위의 기준을 세우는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요트 파티, 왕실 갈라, 자선 행사에서 그들은 국기나 국가만큼이나 공국을 대표합니다. 그러나 화려함 뒤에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모나코에서는 외모가 선택사항이 아니라 거의 의무입니다. 완벽한 헤어스타일, 흠잡을 데 없는 메이크업, 디자이너 패션은 사치가 아니라 기대입니다. 많은 젊은 여성들이 패션, 예술 또는 미디어 분야에서 경력을 쌓아 국가의 고급스러운 명성을 강화합니다. 공국과 왕족. 모나코의 중심에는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역사를 가진 그리말디 왕가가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국가의 정체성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레이스 켈리, 즉 그레이스 공주가 된 할리우드 여배우는 모나코의 가장 지속적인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레니에 1세 공작과의 동화 같은 결혼은 공국을 낭만과 우아함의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비극적인 죽음은 여전히 궁궐 벽에 남아있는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알베르 2세 공은 왕실의 전통과 현대적인 리더십의 균형을 맞추며 그 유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은 모나코의 국제적 이미지의 중심이며 결혼식, 자선 행사, 유명 갈라 행사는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카지노 몬테카를로, 풍요의 상징.
몬테카를로 카지노는 모나코에서 가장 상징적인 랜드마크일 것입니다. 19세기에 지어진 행운과 기회의 궁전입니다. 화려한 벨 에포크 스타일로 디자인된 웅장한 홀은 금빛 악센트, 수정 샹들리에, 그리고 역사의 메아리로 반짝입니다. 한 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영화배우, 귀족, 기업가 등 부유하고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룰렛과 카드 테이블의 스릴에 이끌려 이곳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규칙은 모나코 시민들은 카지노 내부에서 도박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특이한 법은 현지인을 보호하면서 카지노가 외국부의 원천으로 유지되도록 합니다. 도박 외에도 이 카지노는 제임스 본드 클래식을 포함한 영화에서 불멸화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위상을 굳혔습니다. 내부에서는 주사위를 굴릴 때마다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집니다. 백만장자의 마리나. 포트 헤라클레스는 단순한 항구가 아니라 다른 곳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의 극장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트들이 줄지어 있는 마리나는 윤기 나는 강철, 흰색 갑판, 그리고 전 세계에서 온 깃발로 빛납니다. 이 선박들 중 일부는 수영장, 헬리패드, 그리고 개인 영화관을 갖춘 수억 달러짜리 떠다니는 궁전입니다. 매년 9월 모나코 요트쇼는 이 작은 항구를 럭셔리의 진원지로 만듭니다. 억만장자들은 샴페인을 마시며 거래를 하고 유명인들은 갑판에서 포즈를 취하며 평범한 관광객들은 상상하기 어려운 라이프 스타일의 경외감을 느낍니다. 초부유층에게 마리나는 놀이터이고 공국에게는 위신의 쇼케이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분열을 드러냅니다. 화려함 뒤에는 인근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온 노동자들이 매일 통근하여 객실을 청소하고 음료를 제공하며 모나코 그랑프리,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레이스. 매년 5월 모나코는 포뮬러 1에서 가장 유명한 레이스의 무대로 변모합니다. 모나코 그랑프리는 좁은 거리, 급커브, 가파른 오르막길로 인해 운전자에게 최고의 시험대가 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다른 서킷과는 달리 항구 카지노, 심지어 궁궐 담벼락을 지나 도시의 중심부를 통과하며 모터스포츠와 볼거리를 혼합합니다.
유명인, 왕족, 그리고 거물들은 발코니와 요트에 모여 엔진이 거리를 질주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샴페인 토스트와 터지는 카메라 플래시로 분위기가 고조됩니다. 티켓 가격은 수백 달러에서 수만 달러에 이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스포츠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모나코에게 이 레이스는 수백만 명의 시청자에게 화려함과 아드레날린의 이미지를 방송하는 귀중한 광고입니다. 도시생활, 부유층을 위한 놀이터. 모나코는 면적이 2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그 도시 풍경은 대리석과 금으로 조각된 꿈처럼 빛납니다. 지중해 위로 솟아오른 고층 건물들은 유리 외관에 끊임없이 햇빛을 반사합니다. 거리에는 샤넬부터 까르띠에까지 고급 부티크들이 즐비하고 람보르기니와 페라리가 다른 유럽 도시에서 자전거처럼 자연스럽게 지나다닙니다. 부동산 가격은 세계에서 가장 비싸며 평범한 아파트도 수백만 달러에 쉽게 거래되는 반면 마리나를 조망할 수 있는 펜트하우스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을 자랑합니다. 부유한 외국인들에게 모나코는 안전, 배타성, 그리고 명망 있는 주소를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에게 이 도시는 사치가 예외가 아닌 기본값인 살아있는 엽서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처럼 부에 집중된 환경은 단절감을 조성합니다. 모나코 사람들의 실제 삶. 화려한 외관 뒤에는 모나코 일반 시민들의 조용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모나코 토박이 인구는 적고 부유한 외국인들에게 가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자기 나라 국경 내에서 살 여유가 없습니다. 대신 수천 명이 매일 프랑스와 이탈리아 인근 도시에서 통근하며 아침에는 붐비는 기차를 타고 밤늦게 돌아옵니다. 그들은 모나코를 유지하는 노동력입니다. 호텔 직원, 웨이터, 청소부, 상점 주인들은 엘리트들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모나코에 대한 그들의 관점은 놀라울 정도로 다릅니다. 그곳은 천국이 아니라 직장입니다. 남은 토착 가족들은 억만장자들의 바닷속에서 문화적 정체성을 보존하기 위해 전통을 굳게 지킵니다. 그들에게 삶은 특권적이면서도 압박감이 큽니다. 빈부격차.
모나코의 화려함은 깊은 사회적 격차를 감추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슈퍼요트에서 샴페인을 즐기거나 언덕 위에 빌라에서 화려한 파티를 열거나 핸드백 하나가 노동자의 연봉보다 비싼 부티크에서 쇼핑하는 억만장자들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그들을 섬기는 보이지 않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공국에서 가장 작은 아파트조차 살 여유가 없기 때문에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장거리 통근을 견뎌냅니다. 차이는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것입니다. 부유한 주민들은 일반 현지인들에게는 폐쇄된 배타적인 서클, 사립클럽, 자선갈라, 요트 파티를 형성합니다. 모나코는 단결과 번영의 이미지를 신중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분열은 거의 헤드라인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윤이 나는 대리석과 번쩍이는 카메라 아래에는 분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모나코 요리, 지중해 퓨전. 모나코의 음식은 프랑스, 이탈리아, 지중해의 교차로인 지리적 특성을 반영합니다. 시금치와 리코타 치즈로 속을 채운 튀긴 페이스트리인 바르바주앙과 같은 전통 요리는 현지 유산의 맛을 선사하며 병아리콩 팬케이크인 소카는 오늘날의 부유함 이전에 소박한 뿌리를 드러냅니다. 신선한 해산물은 구운 농어에서 고급 프랑스 와인과 곁들인 랍스터에 이르기까지 메뉴를 지배합니다. 스펙트럼의 다른 한쪽 끝에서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이 샹들리에 아래에서 송로버섯이 들어간 진미를 제공하며 오트 퀴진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이곳에서의 식사는 단순히 먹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공연과 같습니다. 식사는 종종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테라스에서 즐기며 각 접시는 패션 액세서리처럼 세심하게 스타일링됩니다. 그러나 축제와 가족 모임은 여전히 오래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밤의 유흥, 화려함과 그림자. 저녁이 되면 모나코는 우아함에서 짜릿한 에너지로 바뀝니다. 나이트클럽은 전 세계에서 온 DJ들에게 문을 열고 옥상바는 항구에 반사되는 넌 불빛으로 빛납니다. 고객은 장소만큼이나 특별합니다. 유명인, 왕족, 거물이 모델 및 제트족 옆에서 춤을 춥니다. 샴페인이 자유롭게 흐르고 디자이너 의상이 반짝이며 모든 구석이 잡지 표지를 위해 연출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관광객에게는 황홀한 꿈이자 엘리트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표면 아래에는 밤의 유흥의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도박 중독은 조용히 재산을 망치고 비밀 에스코트 서비스는 세련된 외관 뒤에서 운영되며 많은 부유한 파티 참석자들은 사치로 외로움을 가립니다. 규칙과 금기사항. 화려함에도 불구하고 모나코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법과 문화적 규범은 이 작은 국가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를 형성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규칙은 아마도 자국 시민에게 부과되는 도박 금지일 것입니다. 관광객들이 몬테카를로 카지노의 슬롯 머신과 룰렛 휠의 재산을 쏟아붓는 동안 모네가스크인들은 스스로 도박을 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을 파멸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고안된 법입니다. 약물 사용은 무관용으로 대처하고 공공장소에서의 위법 행위는 신속하게 처벌하여 모나코의 이미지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매춘은 공식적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폐쇄된 문 뒤에서 은밀한 합의가 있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재량은 여기서 에티켓 그 이상입니다. 생존 메커니즘입니다. 사업 거래에서 사적인 문제에 이르기까지 부유층의 비밀은 침묵의 문화 속에서 봉인되어 있습니다. 예술과 문화. 모나코는 크기에 비해 문화적 풍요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절벽 위에 극적으로 자리 잡은 해양박물관은 과학기관이자 건축학적 경이로움으로 전 세계 방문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몬테카를로 오페라와 몬테카를로 발레단은 유럽 최고의 공연장과 견줄만한 공연을 선보이며 고급 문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례 축제에서는 음악, 영화, 시각 예술을 선보이며 공국을 창의적인 중심지로 탈바꿈시킵니다. 부유한 후원자들은 갤러리, 전시회, 문화재단을 지원하여 예술이 후원 아래 번성하도록 보장합니다. 모나코에게 문화는 단순한 오락 그 이상이며 균형을 맞추는 행위입니다. 이는 국가가 억만장자들의 놀이터라는 인식을 완화하고 대신 유산과 세련됨의 수호자로서의 모습을 제시합니다. 환경 및 지속 가능성. 모나코의 환경적 야망은 모나코를 정의하는 과잉의 상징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슈퍼요트, 고급 자동차, 에너지 소비가 많은 이벤트는 환경에 막대한 부담을 주지만 공국은 지속 가능성을 위해 대담한 약속을 했습니다. 알베르 2세 대공의 지휘 아래 모나코는 해양 보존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재생에너지에 투자하고 전기 이동성을 추진해 왔습니다.
떠다니는 태양광 패널과 친환경 건축은 도시 경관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순은 분명합니다. 요트는 단 한 번의 항해로 수천 리터의 연료를 태워 생태학적 노력을 훼손합니다. 비평가들은 모나코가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의 안식처 역할을 하면서 진정으로 친환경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발걸음조차 중요합니다. 면적이 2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국가인 모나코의 환경 프로젝트는 크기가 책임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나코, 작지만 엄청나게 부유한 나라. 모나코는 규모의 역설입니다. 도시 구역보다 크지 않은 나라이지만 지구상 다른 어느 곳보다 부유합니다. 조세 피난처로서의 지위 덕분에 과도한 세금으로부터 피난처를 찾는 억만장자들이 몰려와 인구가 다른 어떤 나라보다 백만장자 비율이 높습니다. GDP는 관광, 금융, 고급 서비스에 의해 주도되어 엄청납니다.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아 가장 부유한 사람들만이 국경 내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집을 확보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모나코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보안, 명성, 프라이버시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는 정체성을 재정의하기도 합니다. 공국은 공동체라기보다는 엄선된 부유층의 영토가 됩니다. 모나코 원주민은 소수이며 그들의 목소리는 글로벌 엘리트에 의해 묻힐 위험이 있습니다. 모나코, 천국인가 금박 입힌 새장인가? 모나코는 요트, 카지노, 그리고 왕가의 유산으로 눈부시게 빛나며 낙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곳의 삶은 겹겹의 럭셔리와 규칙 속에서 살아가며 부는 보호막이 되지만 동시에 고립시키기도 합니다. 억만장자들에게 모나코는 재산과 지위를 위한 금고이자 안식처입니다. 현지인들에게는 고향이면서 동시에 제약이며 세계적인 부의 그림자 아래에서 전통이 살아남기 위해 싸우는 땅입니다. 방문객들에게는 매혹적이며 꿈결 같은 엽서 같지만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역설이 모나코의 본질입니다. 그 화려함은 눈을 멀게 하지만 동시에 감추기도 합니다. 법은 보호하지만 동시에 제한하기도 합니다. 문화는 풍요롭게 하지만 부가 그늘을 드리웁니다.
모나코는 요트, 카지노, 그리고 왕족 그 이상입니다. 대비의 국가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낙원, 다른 이들에게는 미스터리이며 가장 작은 곳에서도 가장 큰 이야기가 담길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당신은 이곳에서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그저 멀리서 경탄하고 싶습니까?